장원일의 불금인가요?
불금인가요? 장원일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장원일입니다. 네, 이제 여름 대비 진짜 잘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될 만큼 5월이지만은 기온이 좀 많이 올라가고 주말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여름 잘 나기 위해서 올여름 이제 뭐 각종 매체들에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비도 많이 내릴 것이고
음. 네. 음. 네. 아, 어떻게 작년에도 정말 <gasps> 작년에 생각하면 와, 근데 또 그렇다는 얘기예요.
습식 사우나가 될 것이다. 예. 그렇게 해마다 그런 얘기가 자꾸 나와서 이제는 여름이라는 계절이 좀 길기도 하고 이맘때부터는 대비를 잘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떻게 대비하실 겁니까?
아, 뭐 특별히 대비하는 건 없고, 그러니까 <laughs> 그냥 더우면은 덥겠거니라는 이제 마음을 좀 다스리는, 예, 불쾌지수 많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내 마음을 스스로 좀 잘 다스리는.
각오? <laughs> 마음가짐? 아. 네. 계속 그 예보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 해가 좀 안 나나 했던 때가 생각나네요. 작년 여름.
네, 그쵸.
더워도 좋으니까 좀 이제 좀 덜 습했으면 좋겠다 이랬었는데 또 더우니까 또 너무 덥고 그랬던 기억 나거든요.
그러니까. 예, 사람 마음이 환경에 따라서 적응이라는 게 사실 쉽지는 않지만, 네, 그래도 올여름 여러분들 보양식 좀 잘 챙겨 드시고 미리 면역 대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요. 진짜 건강 관리 잘해야 되겠다.
요즘 보면은 시원한 음식 같은 거 좀 많이 땡기는 그런 낮 시간이고 그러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0584번님은 등장하는 음악이 너무 장엄한 모습입니다. 오늘 여름 노래입니까? 버스 운행하면서 즐겁게 청취하겠습니다. 라고 그러셨는데 등장 음악이 장엄합니까?
<laughs> 오늘 처음 들었는데요.
장엄하다는 얘기는 처음 들었는데요.
이 음악. 예. 장엄하게 느껴지는구나.
많은 분들이 인도 음악이냐, 한 번쯤은 완곡을 좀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저희가 한 번 정도 들려드렸던 기억이 드는데 그렇게 큰 반응이 없어서 여러분들 찾아서 들으시라는 안내를 친절하게 해드렸던 기억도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변함없이 불금인가요? 특별한 여러분들만의 추억송이자 기억송이 될 것이고, 그리고 노래 들으면서는 여러분들만의 표현 있잖아요. 그때 그 시절의 친구들 얼굴 다 떠오릅니다 하시는 분들 즐기면서 그때의 시간과 장소 한번 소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2000년대 5월 차트 사랑받았던 노래들 오늘도 5편을 가지고 왔는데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laughs> 왜 이렇게 더듬으세요?
<laughs> 이게 기준이
아, 근데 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려운지 안 어려운지를 모르겠네요.
네, 너무 어렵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리니까 괜히 긴장했다.
그렇다고 너무 쉽다고 하기에도 꼭 쉬운 건 아니고 중정도?
그쵸? 예. 네.
중간 정도가.
자, 오늘 가져온 노래들이요. 그 2001년, 2007년, 2006년, 2004년 이렇게 굉장히 좀 다양하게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퀴즈는 2004년도 5월에 사랑받은 노래고요. 첫 번째는 좀 몸풀기로 좀 편안하게 드리는 그런 노래니까 편안하게 들으시면서 옆에 혹시나 누군가 계시면은 그 지원되어 있는 그분들의 찬스 함께 예, 꾸며서 정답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샵 2302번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다섯 곡 만점 도전 시작하시죠. 첫 번째 퀴즈 가수는 누구일까요?
Kun jij de ritme voelen?
Oh, yeah, big up all massive, big up all crew, because so we do it.
이야, 7563님 가장 빠른데요.
오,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오.
네가 원하는 만큼 가질 거라면 용기를 내어 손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네요.
내가 줄 수 있는 건 오직 하나뿐. 뜨겁게 나를 안아봐. 숨이 멎어버릴 듯 가쁜 리듬에 함께하고 싶은 맘뿐이야. 때론 거칠게 때로는 부드럽게 너의 몸짓을 보여봐. 사랑이란 이름으로 날 속이며 구속하려 하지마. 가슴속에 끓어오르는 열정이 터져버릴 것 같아 다 벗어버리고서 때로는 아래로 아래로 모두가 손을 들어 춤을 추는데 조금 더 가까이 더 아래로 너와 나 dancing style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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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로는.
네, 첫 번째 퀴즈, 이 가수는 누구일까요가 퀴즈였고요. 2004년 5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노래입니다. 목소리는 알겠는데 이름이 또 생각이 나질 않는다.
아, 그럴 수 있죠.
그런 분들도 계시고 아쉬운 오답은 미아.
네. <laughs>
<laughs> 굉장히 아쉽습니다.
아, 근데 진짜 오래간만에 들어도 시원한 목소리인데 요즘은 여성 보컬이 이런 식의 발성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요즘 그렇죠.
좀처럼 만나기 힘들죠. 네.
요즘 이렇게 이런 발성 잘 못 만났던 것 같아요.
2000년대에는 그래도 이런 발성의 그 시원스러운 포효, 샤우팅 이런 것들도 많이 들렸던 것 같은데 파워풀한 여성 보컬로서는 최고 아닙니까?
네. 음.
라고 3159님도 주셨고 이름이 생각날 듯 안 납니다. 3847번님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제법 많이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노래 들으니까 그냥 딱 마야 노래 아닙니까? 라고 하신 분도 계시는데 예.
이행시 하신 거예요? 딱 마야 노래.
예.
예.
정답은 마야가 정답이고요. 아래로라는 노래가 2004년 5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노래 중에 한 편이네요.
보이시한 스타일 많이 좋아하고 쇼컷도 따라했었어요. 0224님 주셨고.
근데 이분 요즘 뭐 하나요? 라는 분들도 더러 계셔가지고 저도 노래는 찾았는데 근황은 안 찾아봤었거든요.
궁금해요. 음.
그래서 최근 근황 보니까 뭐 특별하게 근황은 없고 2023년도 근황 중에 보니까 이렇게 그냥 예전 모습 그대로 다니시네요.
와, 근데 더 예뻐지셨는데?
<laughs> 그냥 그대로이신 것 같은데 짧은 머리로다가.
야, 근데 안 늙는다. 단발머리가 너무 더 여성스러워졌어요.
그러니까 네.
예.
근황은 네, 사진 몇 장밖에 저도 없어서 상세하게는 전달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음. 근데 더 멋있어진 것 같네요. 예, 사진으로 봤을 때.
자,
딸 추천으로 듣고 있습니다. 2213번님. 딸이 참 효녀네요. 예.
그러네요.
<laughs>
추천 잘 하셨다고 또 본인에게 잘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가끔씩 보면 조금 살짝 약간 답답한 경우도 있습니다.
아하.
생각이 안 나서.
아하. 아, 그래서 오늘 또 그 애기 엄마들 같이 타고 가면서 듣는다고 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예, 듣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누가 먼저 맞추나 이런 거 하고 가면 네, 지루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두 번째 퀴즈 가야 되겠네.
이 음악 요 코너를 저기 추천하셨다고 하니까 잘해주세요, 원희 씨. <laughs> 많이 듣고 계시니까.
이건 뭐 추천받았다고 해서 너무 큰 기대를 가지는 것보다 본인 스스로에게 예.
<laughs> 재미를 어떻게 좀 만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자, 2001년도로 가겠습니다. 24년 정도의 그때 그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서 노래를 들으시고 이 노래 제목을 함께 써주시면 되는데요. 노래를 처음 딱 들으면은 그 처음의 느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 시절의 느낌이 딱 와야 되고 그 처음 느낌, 그 느낌, 그 처음 느낌대로만 쓰시면은 네, 여러분들 이 노래 제목 샵 2302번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네. <laughs> 제목, 제목?
진짜 힌트 많이 드렸는데.
그러니까. 제목 어렵나요?
아니 6939님 처음 느낌 그대로가 아니고 <laughs> 이 노래 딱 처음 딱 들으면서
<laughs>
처음이야 이런 야릇한 느낌 너를 처음 본 그 이후로.
제가 처음이 중요하다 그랬죠.
네.
아, 이 노래 제목 한 번 나오거든요. 처음이 중요해요.
아하.
지나갔어요.
지나갔네.
평소에 난 먹던 피자도 난 네가 원하면 맛있게 먹어주고 그렇게 안 보던 멜로 영화도 난 네가 본다면 아무 말 못하고 너를 위해서 재밌다며 봐주지. 알고 있니 이런 내 마음을 얼마나 널 사랑하는지. 네가 곁에 있다는 느낌만으로 내가 행복해하는 걸. 가까이 와 좀 더 내 곁으로 내가 널 안아줄 수 있게. 아직 사랑한다고 말 못했지만
생생라디오 불금인가요? 5월 24일 금요일 2000년대 인기가요 월별 세대별곡 5월에서 사랑받은 노래들 네 번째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2부 시간에 두 곡의 노래를 드렸는데 두 곡 다 아주 뭐 깔끔하게 생각이 그냥 새로 올라왔다 그런 분들은 많이 계시질 않아가지고 예, 조금 어려워하시기도 하고 미워하시는 분도 계시고 <laughs> 노래 제목이 광고가 나가는 동안에도 생각이 너무 안 나니까 그냥 예, 본인 스스로에게 세월 타령 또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너무 쉽다 이건 아니었어요. 예. 아, 왜냐하면 노래를 다 따라 부르고 있는데 제목이 생각 안 나니까. 모르는 건 노래 같으면 그냥 내가 몰랐다고 손 치는데.
그쵸. 그리고 친구들하고의 그 지금 현재에도 노래방 가면은 아직까지 떼창하는 80년대생들에게는 빅히트 곡입니다라고 자신 있게 보내오신 분도 계시고.
네. 아. 네.
아, 딱이야라는 노래도 뭐 기억이 나실 듯 법합니다만, 예, 이 노래의 정답은 처음이야가 정답이었습니다.
베이킹 가시는 엄마들이 지금 조금 어렵다고 한대요.
네, 어렵습니다.
예. <laughs>
<laughs> 쉬운 줄 알았습니까?
아, 그 저기 세대별로 좀 다르기 때문에 젊으신가요?
<laughs> 그렇죠. 네.
젊으시면 젊을수록 어려울 수 있어요. 네. 아, 내가 젊어서 그렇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네.
7324번님은 왜 저희한테 보내신 겁니까? 아니면은 본인이 노래 제목을 그렇게 생각하신 걸까요?
음. 뭐가요?
미안해.
<laughs> 어.
<laughs> 미안해.
자, 두 곡의 노래를 드렸는데 몰라서 검색기 돌린 6328번님도 계시고 등등 생각이 잘 안 난다.
제목은 처음이야.
오늘 2000년대 추억이 그렇게 빠르게 떠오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만 이 노래는 2007년도 5월에 이 팀이 워낙에 인기도 많고 그 특이한 또 창법 때문에도 아직까지도 회자되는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 특히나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우리 소리들을 또 함께 어울려서 그렇게 만들었던 노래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노래여서 가장 쉽게 다가오는 곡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네,
네. 인기가 많았어 가지고. 네. 아, 제목만 맞추면 돼요? 제목만. 오케이.
제목만 맞추는 걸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분위기가
왜냐하면 분위기가 괜스레 아, 뭐 이렇게 어려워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딸이랑 같이 지금 머리 맞대고 있어요라고 2213번님도 힘들어하고 계시는 게 보입니다.
좋지 않아요. 네.
근데 대신에 여러분들 그 문자에는 최근 몇 주간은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다. 생각이 나질 않더라도 <laughs> 끝까지 한번 도전해보겠다 하시는 분들 글로 많이 보입니다. 아, 지금 현재 나가는 퀴즈는 제목만 맞추는 걸로 가겠습니다.
네.
샵 2302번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2007년 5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노래입니다. 3364번님
바로 올라왔어요?
힌트 듣고,
와. 너무 빠른데?
아, 힌트가 아니고 설명 듣고
<gasps> 야, 3364님? 새로운 AI가 또 나오셨네.
꿈에서라도 만난다면 가지 말라고 하겠어요. 마지막 인사도 없이 떠나가 내 사랑. 이별길을 넘어가시다 발병이라도 나신다면 못난 내 품에서 잠시 쉬어가세요. 혹시나 내게로 찾아오시는 길 못 찾을까 걱정돼. 달님에게 나 부탁해 그댈 비춰드릴게요. 사랑하는 내 사람아, 불러도 대답 없는 내 사람아, 같은 하늘 아래 살아 다시는 못 볼 사람.
네. 제목을 듣고 나면 다들 아실 듯 해요라고 5266번님이 보내오셨고,
네.
고등학교 때 친구랑 이 팀 노래 노래방에서 엄청 많이 불렀습니다.
음.
잊고 있던 노래인데 너무 좋네요. 5037번님.
아, 그 시절 좋아하던 노래가 나오니까 신기합니다. 1611님 주셨어요.
네, 장미축제, 뭐 축제에 지금 다니러 가시는 분들도 꽤나 보이시네요. 4살 아들이랑 신랑이랑 차에서 듣고 있어요. 3212번님.
음.
신랑이랑 차 안에서 퀴즈 맞히는 재미가 있네요. 7935번님 새싹 문자 함께 보내주셨고요. 아, 생각하다가 노래에 심취되어서 제목이 기억 저 너머로 넘어왔습니다.
그쵸. 예, 노래하면서 그때 추억이 떠오르니까 제목 이런 건 이제 벌써 지나가 버렸어.
근데 이 노래가 노래 속에서 가사말, 그러니까 가사말 속에서 제목 얘기 안 하는 그 시절이 이제 점점 2007년 뭐 한 이 무렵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제목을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네, 노래들이 있어서.
음. 네. 근데 뭐 발병 이런 거 나오고 하니까 가사에 그런 <laughs> 거 잘 나오기 쉽지 않잖아요.
<laughs> 네, 아, 봅시다.
<laughs>
지난달 말 13년 회사 생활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과 함께 이 팀의 콘서트를 다녀온다는 문자를 남겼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새로운 사업도 재미나게 진행하고 있는데 이 팀의 노래 나오니까 생각이 나서 문자를 보내봅니다.
음.
지난 4월 1일 날 문자를 보냈대요.
아.
9191번님.
네. 힌트가 이제 이해되네요. 누구랑? 아리랑 하시면서.
네.
<laughs>
<laughs> 자, 정답은 SG 워너비의 아리랑이 정답이었습니다.
아리랑이었습니다. 네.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예.
요건 좀 어려워하셨네요.
근데 그 당시에는 워낙에 이제 수요가 좀 많았죠. 공급이 좀 많았죠. 워낙에 많은 노래들이 그냥 음원 차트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던 그런 노래들이 나오면 한 달이라는 기간이 엄청나게 긴 그러한 시간이었죠.
맞아요. 음. 근데 SG 워너비 노래는 워낙 또 많아가지고 좋은 노래들, 인기 노래들이 많아서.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이 노래도 차트에서 상당히 오랜간 사랑받았던 노래 중에 한 편인데, 어우, 이 팀 노래 중에 이렇게 좋은 노래가 있는 줄은 몰랐네요. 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제목 듣고 나서는 이제 바로 아, 이 노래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알겠습니다. 그리고 7907번님, 선착순입니까? 추첨입니까? 너무 궁금합니다. 선착순 절대 아니죠. 예.
<laughs> 그냥 써주시면은 저희가 랜덤으로 뽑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 보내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선물을 좀 고루 나누어 드리려고 저희 스텝이 애를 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 선착순 누가 야 이걸 벌써 맞췄다고?
네.
아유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노래가 끝날 때까지 생각나는 여러분들만의 정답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몰이 창법, 네, 그 외에도 함께 불렀던 그 시절 그 자리가 기억나는 노래 중에 한 편이었다라고 전해주셨던 노래 SG 워너비 아리랑이었고요.
네.
자, 이번에는 조금 가까운 기억 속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이 노래를 부른 가수의 이름과 노래 제목을 함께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사에 나오나요? 제목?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
이게 근데
가사에 집중을 안 했어가지고 이 노래 저도.
가사를 듣기에는 이제 2010년대쯤 되면은 그냥 멜로디만 들리지 가사말이 그렇게 크게 막 들어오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여러분들은 따라 부르시는 노래들 중에 보면은 뭐 이런 음악이 나는 하나도 틀리지 않고 잘 불러라고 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실 수는 있죠.
음. 음. 네.
근데 제가 지금 잠깐 보니까 죄다 영어에다가 <laughs> 이게 <laughs> 거의 안 나옵니다.
음. 음. 안 나와요?
못 찾겠네요. 안 나오네요.
자, 일단 여러분 맞춰주셔야겠습니다. 그러면.
자, 정답. 노래 제목과 가수 이름을 함께 써주시는 곡이고요. 멤버들의 파트별로 제가 이렇게 봐도 노래 제목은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샵 2302번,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2010년 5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이 노래 가수 이름 제목 뭘까요?
노래는 알겠죠?
2010, to the floor, rock with me like a tour.
뭔가 익숙하지 않아요?
We open new doors and show new world the control can't keep up.
아, 6328님 바로 올리셨어요.
겁먹지만 이 심장 소리가 들켜. 뒤에 서서 침착하게 지켜봐봐. 참는다고 서두르단 결국 갱사. 유연하게 행동해봐. As usual, it's mine. It's mine.
2104님, 아우, 팬이었는데 오랜만에 들으니까 신나요.
그렇죠. 어김없이 군대 얘기 나와야죠.
음.
1707번이 아우 우리 남편이 너무 좋아했던 노래예요.
<laughs>
2142번님.
네.
네. 2712번님은 일하면서 듣는 중인데 20대 시절이 떠오르고 아우 그냥 신납니다.
아, 그쵸.
라고. 네.
신나고 좋은 노래가 진짜 많아요. 이 팀은 7162님도 주셨어요.
7907번님은 차량 갓길에다 대고 혼자서 선착순 하는 중입니다.
<laughs>
<laughs> 아, 제대로 즐기고 계시네요.
아, 정말 대단했던 내 추억 속에 이 팀 새록새록하네요. 5266님도 주셨어요.
이 시기에 결혼했었는데요. 카라가 집사람의 최애였습니다. 아직도 노래방 가면 이 안무 다 따라한다고.
아. 우와.
0900번님. 아, 그래요?
이야. 예.
차 안에서 듣고 계신 분들은 네, 신난다라고 표현해 주신 분들도 상당히 있고요. 아, 이거 올라가 올라 올라 높이 올라가 이런 부분에서 한라산 등반. 아, 그러네요.
올라가 할라 할라.
네.
<laughs>
<laughs> 아, 이거 한라산 등반할 때 왠지 모르게 생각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맞아, 맞아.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랜만에 신난다는 분들 많으셨는데 노래 제목은 루팡이 정답이고요. 가수 이름 역시 써주셔야 되는데 정답 카라, 카라의 루팡이었습니다.
네. 잘 맞춰주셨죠, 여러분? 카라의 루팡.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사회자님들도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8996번님.
감사합니다.
자, 사회자가 문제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마지막 문제죠.
<laughs> 자, 2006년 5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노래고요. 이 노래는 두고두고 개그 소재로도 회자되고 있는 부분에 포인트가 있어서 그리 어렵지는 않은데, 근데 가사말만 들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가사말만 듣고 이 노래의 정답을 정확하게 제목을 써주셔야 됩니다.
쉬워요, 쉬워요. 아, 어려울 수 있겠다. 아, 가사가 처음에 그렇게 막 이펙트가 있는 건 아닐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뭐 처음에는 좀 이 팀의 음악이 하이라이트 부분으로 가기까지의 어떤 빌드업이 있는 그런 가사들이 좀 제법 많기 때문에
아니니까. 예. 예. 빌드업. 이 노래는 진짜 유명하거든요. 예. 많이들 좋아하시는 노래인데.
아, 1128번님, 아이쿠 늦었네요. 벌써 마지막 문제라니요? 라고 그러셨는데 마지막 문제도 한 문제지만 집중하시면 되질 않겠습니까? 자, 이 노래의 정확한 제목은 무엇일까요? 처음에 저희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혹여나 노래 때문에 웃게 되는 그러한 포인트가 있는, 회자되는 그러한 노래 중에 하나. 그게 이제 뭐 가수의 실수라든지 떠오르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될 것 같은데 가사말만 드리니까.
네. 네. 어허. 자. 나갈까요? 감상해보세요, 여러분, 가사.
매번 늦어도 이해할게. 누굴 만났니? 먼저 묻지 않을게. 고집스런 내 사랑. 너의 말은 변명이라도 믿고 싶을 테니 눈 비비는 척 눈물 닦아내고 다음 약속도 잡을 이유 만들지.
네 맘보다 한숨과 친해져도 널 보기 위해 산 난 사니까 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 떠나선 안 돼. 서둘러 저버리진 마. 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을 봐.
네.
자,
근데 요거 좋아하시는 분은 첫 가사에 딱 오기는 오는데 매번 늦어도 이해할게. 요거 요거 요거. 여러분 기억나시는 노래 없으신가요?
네, 웃음 포인트는 분명히 있다라고 6328번님도 캐치를 하셨는데요. 그렇게 예전에 여자친구 앞에서 참 많이 불렀는데 가끔 궁금합니다.
아하.
6번 처리해드리고요.
1502님은 알듯 말듯하다고.
알듯 말듯.
알듯 말듯.
한창 힘들던 일병 시절이었습니다. 2142번님.
군대 시절 얘기가 오늘 많이 나오네요.
네, 어렵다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마이크를 머리 위에서 휘둘러줘야 됩니까? 이 노래 부를 때? 아, 약간 이것도 힌트가 될 수는 있는데.
첫 소절 들었는데 딱 알겠어요. 6655님. 매번 늦어도 이해할게. 이 노래가 기다릴게, 웃어볼게 뭐 이런 식으로 싹 가잖아요. 에?
그러니까 처음이 막 임팩트가 굉장히 세고 그런 부분은 아니어서 이렇게 이제 찬찬히 여러 가지 본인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하이라이트에서 혹여나 이제 그 여러분들이 지금 짚어주시는 포인트는 그거네요.
네.
마이크를 머리 위에서 대고 이렇게 노래를 해야 된다.
네.
자, 이 노래 정확한 제목은 무엇일까요?
좋습니다.
샵 2302번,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오늘은 한 문제 맞춘 걸로 그니 위안 삼고 노래 즐기래요. <laughs> 즐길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이거 노래방에서 많이 부르셨을 텐데.
<laughs>
여러분 1분 20초 드립니다. 맞춰주세요.
아니, 이 노래를 몰라? 저희가 퀴즈 내면서 힌트 참 많이 드리는데 6328님처럼 이것도 힌트네요 라고 그렇게 캐치를 하신 분들은 네, 늦게나마 정답을 생각해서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네.
이 노래를 몰라까지 저희가 힌트를 드렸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그 시절 남자들은 노래방에서 죄다 버즈였다죠? 하시면서 주셨어요. 맞아, 맞아. 노래방에서 진짜 버즈 노래 많이 부르셨잖아요.
그러니까 제목 생각 안 나니까 차를 세워서 검색까지 하시는데. <laughs> 네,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안전운전. 네.
1612번님.
6124님은 사직동 민경훈입니다. <laughs>
아하. 노래방에서 웬만큼 노래를 불렀다라고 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 시절 노래 좀 불렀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포인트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네요.
네.
아, 이 노래를 부를 때는 마이크가 그 입 밑으로, 아니, 그러니까 머리 위로 무조건 올라가야 되네요.
머리 위 내려가면 안 되고.
그것도 몰랐네.
정답은
정답은 네, 버즈의 노래 제목 정답 남자를 몰라.
선물 받으실 분 0746-1513-1707-0633-2103번님 축하드리고요. 핸드마이크라도 머리에 살짝 올려보시죠.
올리고. <laughs> 원리 씨 고맙습니다.
다음 주 봬요.
누굴 만났니 먼저 묻지 않은 게 고집스러운 내 사랑, 너의 말은 변명이라도 믿고 싶을 테니 눈 비비는 척 눈물 닦아내고 다음 약속도 잡을 이유 만들지. 네 맘보다 한숨과 지내쳐도 널 보기 위해 난 사니까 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 떠나선 안 돼. 서둘러 저버리지 마. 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을 봐. 내 입을 막아도 세상이 다 아는데 왜 너만 몰라.